처음 할 때 도키도키. 오케이. 네, 네 시요? 뭔 여섯 시야, 여섯 시. 삼천오백. 어, 나 그냥 슬로우 할게. 나 그냥 즐길게. 나 이미 나 도태됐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프로모션이면 스트리머 서버 따로 들어가나요?
이게
직업이 무기로 정해지더라고요. 활, 전투봉, 대검, 검과방패, 석궁, 지팡이, 단검. 딱히 힐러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지팡이를 하지 않을까. 보니까 스토리가 아홉 개의 로드인데 음, 여기서는 모리안이 제 스타일이긴 한데 일단 보라색에 어, 이거 파란 거.
어, 이거 갈라질 때부터.
얼음 없어, 얼음? 얼음, 얼음. 잠시만. 어, 뭐야? 처음 할 때 도키도키함이 있긴 한데. 어, 됐다. 근데 커마 생각보다 예쁜데? 오케이. 아니, 여러분, 원래 모든 알피지가 다 이래요. 지금 처음에는 이래.
업데이트 아닌데?
대기열 있고. 네, 네 시요? 잠시만, 이거 공지조차 터진 것 같네.
그런 거 같아.
안 뜨네. 로드나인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네 시까지 점검 기다리게 된 릴카라고 합니다.
와.
진짜 형 사람 장난 아니야. 와, 역대급이야. 이거 말이 안 돼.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뭔 여섯 시야, 여섯 시.
Two hours later.
아, 아. 아, 아, 아. 삼천오백. 이어지는지 안 되는지를 봐야 돼요. 아, 커마도 하지 뭐. 커마도 하고 나 그냥 슬로우 할게. 나 그냥 즐길게. 나 이미 나 도태됐어. 커마, 커마한 사람 나밖에 없을걸? 어, 이게 이쁘네요. 어, 이 얼굴 예쁘네. 오, 좀 방어도가 굉장히 높네. 이것도 나름 예쁜데? 커마하니까 좋댄다. 화내다가.
그대의 자세를
아, 여기서 바로 무기 고르게 하네. 지팡이 해야지 나는. 어, 훈련용. 일단은
우선 부딪혀보는 게 좋겠지.
어느 정도 보고 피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딜 더럽게. 아! 어! 어, 기분.
아, 스토리인 거지? 아, 놀래라. 나 진짜 갑분싸 되는 줄. 나만 죽어서 여기서. 오, 혹시 아바타 보는 데 없나요? 검, 건방으로 써야 돼? 나 지팡이 쓰고 싶은데? 어, 서리바람! 서리! 서리 가자! 일단 스킬 북. 서리바람! 구매. 아니, 이, 이 서리바람이라 그냥 바람 아님? 에? 지식을, 아, 이렇게 많이 잡아 지식 이렇게 조금 도감처럼 도감을 하면 내 실이 되네요.
얻을 수 있을까요?
헉! 장비도 강화돼? 오, 소마. 상점 구매. 이거 보스 잡으면 그 보스랑 닮은 탈 것 주고 얘는 상점인 것 같고, 나이스. 얘가 언두미엘 드랍. 밀라베. 다 보스인가 봐. 레이디. 오, 마법사 주... 오, 얘 좀 고급진데? 오, 얘 예쁘다. 좀 깔끔한 거 중에 하얀 전투 깔끔, 깔끔하다. 아바타 장착 구경해보자고. 오! 이거 이쁘다. 뒤에 이게 진짜 이쁜데? 오, 정복자 마레크. 이것도 이쁘긴 하다. 오, 모리안 옷이 있네. 이게 딱 좋은 거네. 이렇게 두 개가 제일 좋은 거네. 이거, 이거랑 이거. 로드 옷은 이거 두 개. 어? 어? 이거 좀 예쁜데? 그래도? 오, 이거는, 오, 오야. 이렇게 하면 굉장히 보수적이고 좀 굉장히 개방적이시네요. 오, 하얀색. 이거는 보통 레인저 옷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이거 지금 쪼란 마법이라 그런 거겠지? 어. 오, 오, 잔인한, 오, 오, 생각보다 잔인한데? 물론 별로 놀라진 않았어. 어, 이거 근데 스페이스가 없는 거 같냐? 오케이. 음. 어, 넌 엑스트라거든. 아, 얘도 막타충이야? 다른 플레이어와 할 수 있는 길드. 아, 기- 우리 길드 이름 개피 개딸피야? 아, 그냥 생성하고 싶다. 아, 개피라뇨. 건강이 간당간당하긴 한데 그래도 아직 개피까진 아니야. 실피. 뭔가 어감이 한국어 아니면 예쁘긴 하네.
어, 왜 세 명이지? 이상하다. 누구세요? 아, 뽑기 조금만 해볼까? 아주 조금만? 이걸로 뽑는다. 간다. 오. 오, 오, 잠시만. 열 번 한 번 뽑는데 삼천 크리스탈이잖아요. 근데 십일만 했을 때 만천 크리스탈이었나? 음, 오케이. 재소환. 이거 어디서 나오지? 색깔? 보라색이려나? 여기선 아직 안 나오나? 어디서 나오지? 알 수 있는 게 없나? 아, 얘로 뽑아야겠다. 아씨, 잠만요. 아! 나 밤샜어. 아니, 여섯 시에 점검 끝난다면서 일찍 된 거야. 그래서 계속했어. 근데 이제 뽑기랑 그런 걸 하려는데 방송을 안 켜고 하기엔 좀 그런 거야. 그래서 방송을 켰어.
오, 아침형 인간.
이제 여러분, 이게 어빌리티더라고. 이거 직업을 하는 게 전투, 정찰, 주문, 뭐 방어 이렇게 있고, 이거 같은 색깔끼리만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조합하면 여기 액티브에 있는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밀고 있는 게 어둠의 힘이거든요. 제가 약간 중이병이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이거를 조합해가지고 견습 마도사인데
로열 나이트, 섀도우 블레이드 이름이 진짜 중이중이한 게 마음에 들고 팬텀 막 세이지, 메이지, 가디언, 블리츠 블레이드는 뭐냐?
이 게임 재밌나요? 어, 솔직하게 말하면 이 패시브랑 이거 키우는 게 좀 재밌음. 그래서 일단 저는 뽑겠습니다. 가자. 진짜 빨리 뽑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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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을 보, 보라 이거구나. 잠시만요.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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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좀 할게요. 십일 회 남았거든요. 그러면 확정으로 미지의 깨달음을 가자. 근데 진짜 안 나온다. 네, 뭐 당연한 거긴 한데 칠십칠 번 뽑는 동안 진짜 아, 아 여기서 이렇게 이펙트 이렇게 나오면 좋은 거 나오는 거구나. 안 그래? 오, 너무 웜해. 오, 어, 이쁜데? 자, 전에 쓰던 게 공속 이십구였는데 공속 오십, 시전 십오, 이속 오, 공격 백사십사. 유전자, 맞아. 이거 약간 어, 이거는 인게임 재화네? 아, 최소 결정체 포인트가 부족. 아, 이런 식으로 채우는 건가? 아, 숲의 요정 사십구, 꼬마 사냥꾼 사십삼, 꼬마 도적 오 퍼센트. 아, 뭘로 하느냐에 따라서 유전자가 다른가 봐. 더 나와서 삼 단계도 보죠.
아마 숲의 요정이 저는 좋은 것 같은데? 핫! 숲의 요정 제발 사냥꾼 말고 숲,
숲의 요정 제발 사냥꾼 말고.
숲의 요정 사십구. 숲의 요정 사십구. 오케이, 일단은 동행하자. 그럼 와, 이러면 옆에 따라다니네. 살짝 하찮다. 어? 아 맞다. 각인이 중요하댔는데? 이게 뽑기거든? 근데 이거 돌리는 게 인게임 재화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까 일케 해가지고 받은 재화였거든? 이거 한번 교체해보자. 이거 좀 알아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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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거리 고, 고급! 아, 고급도 나오긴 나온다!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아니, 이거 완전 뽑기야. 마법 치명타 십이.
마법 공격. 어, 근거리 치고 꺼져. 어, 나 너무 많이 썼나?
어? 아, 그, 그, 응, 응, 어, 아, 아, 어, 고정됐어. 한 번 넘어가면 못해. 모르겠습니다. 음. 어, 나, 아, 안 돼! 근거리 치어! 그냥 하자? 약간, 어, 원거리 치명타, 나 빼? 원거리가 아니라고요, 제가요? 근거리, 원거리 마법에서 마법이구나. 그러면 제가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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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해서 이백이십일인 건가? 교체할 때마다 이게 들었어?
일단
나, 나 진짜 몸이 너무 약하네? 방어구 강화. 어, 강화. 사십오가 나한테는 사십오가 아니긴 해. 실험이나 해봅시다. 아까 이 보스 잡다가 아마 죽었을 거임. 완료. 오, 백육십 개. 마지막 라스트 각인. 여러분, 오늘 <laughs> 이렇게 비방일 때 참았던 것들 간단하게 했고요. 되게 아는 맛이거든요. 어빌리티랑 이것저것 조합이나 시스템이나 호문클루스 요런 것 좀 재밌어요. 좋습니다, 여러분. 다음 방송 때 뵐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방송 때 뵐게요. 안녕.